안녕하세요. 폼생티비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 경매에 대해서, 경매가 자기는 그 낙찰이 자, 자주 안 된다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소극적으로 임하셔도 낙찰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그 어쩌다 한번, 예? 가서 뭐 낙찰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낙찰이 안 된다 생각될 때는 자주 가세요. 자주 가서 계속 써보세요. 원하시는 매물이 있으면 가서 무조건 써보는 겁니다. 원하는 가격에 내든, 되든 안 되든. 예. 자주 가서 도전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게 경매입니다. 예. 경매는 그렇게 뭐 그 횟수로 죽이는 거죠. 횟수. 그러니까 여러 차례 가서 그, 그 중에 하나를 낙찰 받아서 돈이 되게 만들면 됩니다. 예. 어떤 곳이, 예를 들어 요즘 같은 경우 경남 거제시 같은 경우 아파트가 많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경매 낙찰가도 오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뭐 육십 퍼센트 선에서 경매 낙찰이 다 됩니다. 그럼 이런 아파트를, 이런 곳을 중점적으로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안 좋다고 생각되는 곳에 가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좋다는 곳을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좋다는 곳은 경매가가 상당히 높아서 여러분들이 응찰하셔도 낙찰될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근데 경쟁이 안 좋은 데는 가서 보시면 낙찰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낙찰이 그 잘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그 낙찰이 좋은 지역에 가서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전 그런 거를 임대로 놓고 월세를 받, 받고 이렇게 하면서 대출 받아서 하면은 자기 돈 얼마 없어도 몇 천만 원짜리 아파트는 많이 소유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안 될 때는 무엇이 안 되나를 분석하시고, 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지지옥션을 보고 있는데, 지지옥션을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음, 보이시나요? 제가 보고 있는 이 지지옥션입니다. 저는 지지옥션을 보면서 늘 물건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봐서 쭉 봤는데, 이렇게 많이 떨어진 물건, 예, 이렇게 많이 떨어진 물건이 나왔는데 이게 보증금이 있다 그러면 이런 건 무조건 제외입니다. 예, 보증금 없는 어려운 물건을 선택하지 마시고 쉬운 물건을 해야 됩니다. 쉬운 물건. 너무 어렵게 여러분들이 하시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예, 저는 뭐 매일 경매에 임하다 보니까 뭐 이제부터 계속 제가 경매장에도 가는 것도 올리고 이렇게 할 텐데, 일단 금액이 크고 평수가 큰 거는 패스입니다. 요즘 시, 시장은 평수가 큰 건 잘 매매가 안 돼요. 자, 이런, 이런 작은 평수 십사 평형 울산에 있는 동구에 있는 건데요. 이런 건 총 보증금 이상 총 월세금 십오만 원이라서 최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거를 들어가야 됩니다. 요런 거를 들어가서 요런 거는 일단 관심 물건에 등록을 해놔요. 그리고 관심 물건에, 어? 그 울산 지역에 아파트 시세가 상승세인가 하락세인가를 조사해서 경매에 입찰, 입찰하셔야 돼요. 만약에 울산 지역의 아파트가 하락세다 그러면은 보수적으로 임해야 되고, 상승세다 그러면은 강력하게 임해야 됩니다. 각 지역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요러, 요거 한 거거든요. 요거 요게 지금 일 층, 지금 일 층에 일 층. 일 층은 조금 배제하는 게 좋은데 뭐 위치가 좋다면 일 층도 상관없겠죠. 예? 요, 요거는 지금 보면은 보증금 이천에 월세 십오만 원이면 굉장히 약한 아파트로 보여져요. 물론 작은 거다 보니까 그런데 월세 작업하시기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 근데 월세가 좀 약한 게 흠이긴 흠이네요. 관심 물건으로 제껴놨, 해놨다가 나중에 관심 물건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이제 당진에 있는 건데요.
음, 요거는 그 박윤견 기소유자인데 자녀가 있는 거예요. 예? 자녀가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지금 현재 그 육백오십오 세대 세대수도 좋고 층수도 십오 층으로 비교적 좋고, 예, 요 이천칠 년도에 승인 난 거라서 승인 그 약 십 년 된 아파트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거 위주로 해서 관심 물건에 등록하고 적구 아파트. 저는 지방 아파트를 할 때 그 지역의 인구가 줄고 있나 늘고 있나를 늘 확인합니다. 예. 그 지역의 인구가 늘고 있는 지역의 아파트를 해야 아무래도 그 매도하기가 편합니다. 예. 만약에 하락하고 있는 아파트, 하락 지역에서는 상당히 보수적으로 임하는 게 좋습니다. 물건은 매일 나오고 응찰에 임할 물건은 얼마든지 많습니다. 그 중에 내가 원하는 물건에 자, 어떻게 들어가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예, 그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낙찰을 받기 위해서는 자주 보고 자주 분석을 해야 됩니다. 매일 경매를 보고 매일 경매장에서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 살지 않으면 이런 것도 자녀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주민센터에 지금 저기도 없고, 요거는 지금 현재 팔 층이고요. 층수는 괜찮네요. 그리고 여기 보조는 구십칠 년도 조금 오래된 게 흠이에요. 십이 층짜리에서 팔 층이니까. 그리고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아파트 단지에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요런 아파트를 할 때는 이 주변을 봐야 됩니다. 주변. 이 주변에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나 안 살고 있나 이런 거를 봐야 되는데, 이렇게 주변을 보면은, 예, 이렇게 주변을 보면은 공장이나 이런 것들이 배후 단지가 많이 있어야 아파트 매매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이런 배후 단지 이런 거는 뭐 발전하는 바로 도시 옆에 있는 거라서 그렇게 나쁜 거로 보이진 않아요. 그럼 요런 거를 일단 관심 등록에 등록해 놓고요. 관심 물건에 일일이 메모를 하는 이유는 메모를 해놓다 보면 여러분들이 그 공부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 지지옥션 일 년에 한 이백만 원 정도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돈 아까워하지 마시고 하셔도 일 년에 한두 건만 잘해도 그 돈 다 뽑을 수 있어요. 예. 일단 여기서 이렇게 재매각이나 전세권 이렇게 나온 거 이런 거는 삭제해야 됩니다. 아예 관심을 가지시면 안 돼요. 그런 그 전세권에서 돈을 벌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는 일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지런한 사람이 돈을 벌듯이 여러분들도 부지런한 생각으로 돈을 버시기 바랍니다. 예.